지도안을 어떻게 하셨는지, 교실에서 수업은 어떻게 하셨는지, 수업에 이용할 수 없는 에듀테크라면 에듀테크는 저희 교육 환경에 상당히 중요한 교육 도구입니다. 선생님들의 업무 경감도를 위해서 또는 아이들의 더 나은 교육 환경, 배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더 창의적인 수업을 구상하고 실행하기 위해서 에듀테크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기업이 개발하는 에듀테크와 학교 환경 사이의 연결 또는 디딤돌의 역할을 이곳 에듀테크 소프트랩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소프트랩에 같이 실증을 참여해주신 마중물 지원단 선생님분들께서 현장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이 있는 피드백을 많이 주셔서 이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서비스를 어떻게 개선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쌤퀴즈는 학생들이 선생님과 함께 퀴즈를 기반으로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수업을 할 수 있는 에듀테크 플랫폼이고요. 선생님들께서 학생들과 직접 쌤퀴즈를 사용하시면서 느끼셨던 좋은 점이나 아니면 개선해야 될 사항들을 저희들한테 적극적으로 말씀을 해주시고.
이번 소프트랩에 같이 실증을 참여해주신 마중물 지원단 선생님분들께서 현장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이 있는 피드백을 많이 주셔서 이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서비스를 어떻게 개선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쌤퀴즈는 학생들이 선생님과 함께 퀴즈를 기반으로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수업을 할 수 있는 에듀테크 플랫폼이고요. 선생님들께서 학생들과 직접 쌤퀴즈를 사용하시면서 느끼셨던 좋은 점이나 아니면 개선해야 될 사항들을 저희들한테 적극적으로 말씀을 해주시고.
대해서 관심이 있는데 평소에 이런 만화의 이번
이런 보면서 그때 이제 선생님이 그런 이런 걸 추천받을 수 있는
웅진 스마트올 AI 학교 수학은 학교 전용으로 개발된 프로그램인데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을 만날 방법이 없어서 교실에서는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고민이 많았었는데 소프트랩을 만나서 선생님들과 함께 실증하면서 적극적으로 개선 의견 주셔가지고 이번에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뚜루뚜루라는 로봇과 관련해서는 저학년 아이들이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의 아이디어와 의견들이 취합되기를 선생님들로부터 원했고, 이러한 부분들을 잘 managing 해주시고 꼼꼼하게 의견 주시면서 사용성과 그리고 편의성이 굉장히 큰 폭으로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
웅진 스마트올 AI 학교 수학은 학교 전용으로 개발된 프로그램인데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을 만날 방법이 없어서 교실에서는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고민이 많았었는데 소프트랩을 만나서 선생님들과 함께 실증하면서 적극적으로 개선 의견 주셔가지고 이번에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뚜루뚜루라는 로봇과 관련해서는 저학년 아이들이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의 아이디어와 의견들이 취합되기를 선생님들로부터 원했고, 이러한 부분들을 잘 managing 해주시고 꼼꼼하게 의견 주시면서 사용성과 그리고 편의성이 굉장히 큰 폭으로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
가서 이제 교육 지원단에게 가서 강의를
정확하게 여기 계시니까 간단히 근데 그것도 성장 비교 게 아니고 가장 수업은 개인이 하는 거예요. 왜 한 솔루션은
이게 4월
지금 4월 예정입니다.
개발하는 엔지니어 아이고 그 사이에
수업에서 바로 적용하기가 좀 애매한.
약속드릴 수 있는 거는 내년도 소프트랩은 올해보다는 조금 더 체계적으로, 그리고 선생님들이 꼭 이곳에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뭔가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아까 오후 행사 전에 오후 행사는 2시에 시작이 되는데요. 만약에 5분 이상 뭔가 태블릿을 쓸 수 있는 다른 프로그램에서 고민을 하고 있어요.